역시나 주말에 주말 비트코인, 주말 코스닥, 나스닥, 비트코인이 금요일 날에 말이 나왔었는데, 말이 나갔던 게 비트코인이, 그러니까 한국이 비트코인을 되게 많이 추종한다, 한국 지수가 했는데 결국에는 주말에 먼저 4만 달러 라인을, 아, 3만 9천 달러 라인을 돌파한 후에 코스닥이 월요일 날 따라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이면서 한국 지수와 비트코인 간의 양의 상관관계를 한 번에 보여주는 거죠. 이것 때문에 이제 기분이 다들 좋아진 것 같고, 오늘 NFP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우상향하려는 힘, 그러니까 밑에 라인에서 들어오는 힘 자체가, 자본 유입세 자체가 굉장히 좋다. 현재 주식시장 전반에 자본 유입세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람들이 투자할 수 있는, 어떻게 보면 투자 심리 개선이라 봐야죠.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무조건 투자 심리 개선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쯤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.